식사는 하셨어요? 아, 도움이 됐으면 다행이네요. 근데 캠핑 제가 해보니까 괜찮던데? 전환율도 좋고, DB 인정해주는, 그 뭐라 그러지? DB 인정을 잘해주던데요? 다른 사이트에 비해서? 캠핑 오래 하셨어요? 아, 페북. 그러니까 제휴 사이트 운영자 측에서도, 운영 측에서도 그 SNS에 유입되는 DB들이 좀, 뭐라 그래야 되지? DB들이 좀 뭐 이런 말 해도 되는데 쓰레기 DB가 많대요. 그쪽에서도. 그래서 DB 인정을 안 해주려는 추세인 것 같아요. 예, 품질이 안 좋다. 예. 그러니까 장난으로 남기는 DB들이 많고 전환이 잘 안 되는 그런 게 전환 SNS 쪽으로 유입되는 그런 게 맞나 봐요. 그래서 그쪽에서도 이제 피하는 거죠. 캠핑 수익 얼마나 나오는데요? 최고 100만 원? 하루에 몇 개 정도 작업하시는데요? 지식인으로만 하신다는 것 같은데 아까 보니까. 아, 뭐 참여형으로 많이 하세요? 뭘로 많이 하세요? 지식인 블로그?
주로 참여형. 저도 영상 만들려고 캠핑 한번 했거든요. 8월 초부터 지식인으로만. 그래서 수익 공개해서 하려고 영상 준비하려고 한번 했거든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한 달 좀 넘었죠? 두 달 가까이 되는, 아니, 한 달 보름? 한 50, 40일 정도 했는데, 하루에 지식인만 30개 정도 하고 했는데, 지금까지 확정된 DB가 17만 얼마던데? 8월 초부터 했어요. 8월 초. 이것도 영상 만들어서 올릴 건데, 한 달 수익 공개한다고 해서. 근데 캠핑은 해보니까, 그러니까 다른 제휴 사이트도 좀 제가 해봤는데, 이 캠핑이 좀 DB 인정을, 저도 복붙이에요. 저 복붙만 했어요. 복붙만. 똑같은 답변 복붙만. 그래서 하루에 30개. 예, 저는 30개 정도만 해서 그냥 샘플 만들려고 영상 복붙만 했어요. 복붙. 그러니까 캠핑이 다른 제휴 사이트에 비해서 DB 인정을 잘해주는 것 같아요. 아이디어? 아이디 날라간 적 있죠. 근데도 답변은 살아있는 것도 있으니까. 그 지식인으로 홍보하는 건 이제는 뭐 아이디 날라갈 각오하고 해야 되는 거죠, 이제는. 뭐 지식인 신고 프로그램도 많이 있어가지고 날라가는 경우가 많으니까 제재받는 경우랑. 그래도 월 100만원 정도 나왔으면 꾸준히 하시면은 그래도 뭐 계속 꾸준히 나올 것 같은데요? 앤더슨님은?
그리고 만약에 지식, 예. 아, 금융이나 보험은 안 하시는 게 좋죠. 너무 신고가 심해요. 경쟁이 심해서 그런지 그쪽 같이 답변하는 사람도 신고 프로그램 돌려서 신고 먹인다던가 그런 게 많아요. 업종마다, 아니, 저기 주제마다. 금융이나 보험, 대출 이런 쪽은 안 하시는 게 좋죠. 그러니까 그런 merchant를 좀 경쟁이 덜하면서 좀 수요가 있는 merchant를 찾아가지고 거기에 집중적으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경쟁이 많은 거는 뭐 자기네들끼리 신고도 많고, 제가 생각하는 거는 뭐 탈모나 뭐지? 거기 중에 그 뭐지? 타이어 렌트인가? 그 merchant 있는 것 같던데 가격, 그 DB 가격도 괜찮고 타이어 렌트는 경쟁 없을 것 같아서 제가 찍어 놓긴 했는데 그거 괜찮을 것 같더라고. 타이어 렌트? 아, 리플은 안 해. 리플 알바는 그냥 영상 만들라고 템핑 한번 해본 거예요. 저는 유튜브가 하나 만들려고 그냥 한번 해본 거예요. 아, 리플 알바가 그런가요? 템핑 지금 막차예요? In-house 마케터 다 퇴사하고. 아, 그런가요? 앤더슨님이 생각하기에는 리플이 제일 난 것 같아요? 아, 여기를 주로 해요? 여기 걸로 한번 골라드리자면 주식도 좀 괜찮을 것 같아요. 주식. 이거 merchant가 오래 가고 오래 유지되는 거라면 주식 괜찮을 것 같아요. 주식.
이사도 너무 경쟁이 심하고, 이런 거 급등종 이런 거 주식. 아, 승인율이 탱핀보다 나아요? 주식 괜찮을 것 같아요. 주식. 아, 예, 주식 괜찮을 것 같아요. 주식 이거 GDN으로 돌려도 인정해 주나요? 여기서는? 아, 더덕님 안녕하세요. 아, 오늘까지 쉬시는 날이구나. GDN도 인정을 안 해주는 데가 많아가지고 인정을 해주나 보네요, 여기서는. 추석 저기 안부 감사합니다. 저 챙겨주시는 거 더덕님밖에 없네요. <laughs> 건강식품도 너무 저기 경쟁이 심하고. 아, 그래요? 한번 물어보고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제가 알기로는 GDN도 좀 거부하는 데가 많은 걸로 알고 있어요. 예, 그거 한번 물어보세요. 이것도 개인회생도 좀 위험, 제재도 많고 이래서 이거는 좀 별로고. 고수의 마케터들을 어떤 식으로 마케팅 하나요? 뭐 지식인도 많이 하고 블로그도 많이 하고 티스토리도 많이 하고 그러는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 티스토리 해서 이제 웹문서나 구글 이런 쪽으로 노리는 게 많다고 하더라고요. 들은 바에 의하면.
여기서 제가 볼 때 주식이 제일 경쟁이 덜하고 좀 괜찮을 것 같아요. 주식이 제일 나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주식 머천트로 하는 마케터들도 별로 없고, 그러니까 유료 광고가 되는 사이트, 그 제휴 사이트가 있고 안 그런 사이트가 있어서 그거를 먼저 알아보시고 그 유료 광고 진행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앤더슨님 같은 경우는 이미 뭐 월 100만 원도 찍어봤으니까 좀 뭔가 눈에 튀면은 거기서 이제 또 한 단계 더 위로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그러니까 100만 원까지 찍어 보면은 어느 정도 감이 있다는 얘긴데, 이제 거기서 이제 좀 눈만 띄면은 이제 거기서 또 이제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 되는 거죠. 예, 그니까. 그러니까 지금 어떻게 대충은 하는 요령은 알았으니까 거기서 이제 한 단계 더 뛰어넘어야죠. 그리고 지식인 아이디, 등급 아이디 하나로만 작업하시는 건 위험하니까 다른 아이디도 이제 서브로 키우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굳이 그 바람신 아이디를 굳이 더 위로 키울 필요는 없고, 지식인으로 전문적으로 거기로만 홍보할 거면은 아이디가 그래도 두세 개는 있어야죠. 하나가 언제 정지 먹을지 모르니까. 아이디 등급은 그래도 최소 초인 이상이 이제 신고 내성이 있고 이러다 보니까 초인 이상은 키워야죠. 그리고 새로 키울 때는 다른 그 바람신 개인정보로 만든 아이디 말고 다른 개인정보로 만든 아이디로 하시는 게 좋죠. 왜냐면은 같은 개인정보로 만들다 보면은 그 바람신이 제재를 받으면 그 다른 아이디도 그 기간 동안 제재받잖아요. 그냥 아예 다른 개인정보로 만든 아이디로 하셔야죠. 키우려면. 그러니까 제재받는 동안 같은 계정으로, 같은 개인정보로 만든 아이디는 또 같은 또 그 기간 동안 또 다른 거 못 사용하니까.
그리고 지식인에 보면은 그 주식 종목 관련해서 어떻게 보냐고 그런 질문 많잖아요. 그 종목 이름에 이제 그 복붙하면 될 것 같던데, 제가 작업을 해보니까. 예를 들어서 삼성전자라 종목 중에 삼성전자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여기 이런 질문에 그냥 복붙으로 달아도 괜찮을 것 같던데요. 카피요? 저 길게 안 써요. 그냥 여기 들어가 보세요. 정보, <laughs> 뭐 그런 식으로만 낚시글로만 복붙하죠. 저는 질문에 관해서 그 내용은 별로 거의 안 써요. 그냥 다 공통적으로 <laughs> 그냥 들어가도 그냥 답변이 될 정도의 그런 카피로 해서 대충 복붙하죠. 그게 지식인의 장점 아니겠어요? 블로그랑 다르게. SNS도 인정해주네, 여기는. 그럼 투잡으로 하시는 거예요? 아, 어떤 건 지식인 마케팅 금지예요? 예.
그러니까 그런 거 미리, 아, 부업으로. 원래 하시는 일이 어떤 건데요? 부업으로 100만원 정도면 훌륭하죠. 100만원 정도면 부업으로 괜찮죠. 무역. 아, 그럼 영어 잘하시겠네요. 한 달 500 이상? <laughs> 그렇죠. 목표는 항상 크게 잡는 게 좋죠. 네. 그럴 거면은 아이디 하나 가지고는 힘들죠. 이제는. 네, 아이디 서브 키워놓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니면 뭐 무역 관련해서 자격증 있으면은 expert 아이디 만들어도 되고요. 자격증 같은 거 있으면, 아니면 지인분 중에 자격증 있으면은, 자격증 있는 분 있으면 이 expert 아이디 만들어서 활동하는 것도 좋죠. 뭐 미용, 지인분 중에 뭐 미용사나 아니면 뭐 유아교육과 나온 분이나 그런 분 계시면은 expert 아이디 만들어서 하시는 게 더 시간 절약될 수 있죠. 추석 연휴 때 expert 아이디 복붙해도 괜찮나요? expert 아이디도 당연히 제재받을 수 있죠. 근데 대신에 시간 절약이 되잖아요. 굳이 신등급 아이디까지 안 키워도 노출이 잘 될 수 있으니까 제재도 조금 덜하고. expert 아이디도 물론 제재 받을 수 있어요. 근데 대신에 뭐 굳이 신등급까지 그렇게 어렵게 안 키워도 되니까 한 번에 expert 아이디로 만드는 것도 나쁘지 않다는 거죠.
빙님 안녕하세요. 몇 시까지 하냐고요? 보통 저기 오시는 분이 안 계시면 9시 좀 넘어서 끄거든요? 뭐 9시 반? 오시는 분이 별로 없어서 원래 <laughs> 인기 없는 방이라. 뭐 바쁘신 일 있어요 지금? 아, 애기 밥 주고 있어서 애기가 중요하죠. 제가 기다릴 테니까 저기 하시는 일 마저 하시고 오세요. 10시까지만 기다릴게요. 그 앤더슨님 주위에 뭐 지인분들 중에 그 자격증 있으신 분 있으면 그거 한번 알아보세요. 대신에 제가 알기로는 저도 타인의 expert 만들어 본 적이 없어서 그 같은 개인정보여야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저는 뭐 유료 강의 별로 추천 안 해요. 뭐 보통 인터넷에 검색해보면 다 나오는 내용 주로 강의한다던데, 제가 보기에도 그렇고. 그냥 요즘에는 유튜브에 활동하는 마케터분들도 많아가지고 저도 그분들 거 보고 배우고 그래요. 되게 유튜브 되게 많아요, 정보. 검색만 해봐도. 예. 그러니까 검색하기 귀찮아서 그렇지 검색만 하면 좋은 정보들 엄청 많더라고요. 저도 그래서 배우고, 아이보스 같은데 또 에서도 배우고 유튜브에서도 저도 배우고. 근데 제일 중요한 건 자기가 생각하는 걸 직접 해봐야 돼요. 누가 말로 가르쳐준다고 해도 자기가 실천 안 하면은 자기 게 되는 것도 아니고 자기 걸로 만들어서 또 새로 해야 되는 게 마케팅인 것 같아요. 제가 생각에. 자기 걸로 만들어서 이제 자기 방식으로 하는 게 마케팅 같아요. 누가 가르쳐준다고 그게 내게 되는 게 아니니까.
주위에 뭐 아시는 분, 뭐 구독 홍보 좀 해주세요. 구독이 너무 안 늘어서 올해 안에 1000명 넘으려 그러는데 제가 2년째 다 돼가거든요. 제가 재작년 12월부터 했으니까. 근데 구독자가 1000명이 안 돼요. 홍보 좀 많이 해주세요. 구걸 좀 할게요. 앤더슨님 같은 능력자면은 제 유튜브 채널 구독자 많이 늘려주실 것 같아요. 많이 입소문 좀 내주세요. 억울해요? 저는 그런 거 많이 부족해서. <laughs> 제 유튜브 채널 어그로 좀 많이 부족한가요? 제목에? 아, 이렇게 그런 거 잘 못해서. 아, 그런 식으로? 나도 월천을 못 보는데. <laughs> 아, 그러니까 그 제목이 중요한데, 글재주가 없다 보니까 어렵네요. 아무튼 구독자 좀 많이 홍보 좀 부탁드릴게요. 제가 나중에 맛있는 거 보내드릴게요. 1000명 되면. 아, 어그로성으로? <clears throat> 그냥 저는 그런 식으로까지 하고 싶진 않아요. 그게 다 나중에 욕먹는 일이잖아요. 어그로로 흥한 자 어그로로 망한다는 얘기 많이 들었어요. <laughs> 아, 네. 감사합니다. 응원 감사합니다.